10월 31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14장 16절로 21절, 스가랴 14장 16절로 21절, 스가랴 14장 16절로 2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스가랴 14장 16절로 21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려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겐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가지 아니할 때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리라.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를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은총의 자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예기치 않은 질병과 고통 속에 있는 분들에게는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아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은 모든 민족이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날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중 일부가 남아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초막절을 지킨다는 거죠. 초막절을 지키지 않으면 비가 내리지 않는 재앙이 그에게 임할 거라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결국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 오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예배드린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여호와의 날이 바로 모든 것이 거룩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특별히 솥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솥이라는 건 뭐 고기를 삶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는데 그것이 성물이 되어진다는 거죠. 하나님의 날이 되어지면 거룩한 사람이 되어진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날은 회복과 심판의 날이지만 동시에 모든 사람의 최종적인 목표인 거룩해질 것이라는 사실을 얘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날이라는 것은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삶으로 변케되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과 적용점은 무엇일까요? 거룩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거룩함은 예배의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짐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예배는 드린 자의 거룩성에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예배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거룩해진다는 것입니다. 거룩함을 따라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리가 아닙니다. 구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 세상 속으로 자꾸 빠져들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때때로 가끔씩 이야기를 하다 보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부동산의 이야기들, 주식에 대한 이야기들 많이들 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자로 살아가야 되겠지만 그것에 관심을 가지지만 그게 내 삶의 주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내 안에 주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린 그것을 놓치지 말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에 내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있던지 간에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거룩함이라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거룩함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해야 한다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 고백은요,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 온전한 거룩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거룩함은요, 은혜 받기를 소망해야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주의 은혜가 할 수 없으면 살 수 없다라는 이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날마다 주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에 우리가 다 거룩해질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받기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예닮교회 성도님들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 허물로 죽었던 저희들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 가운데 주님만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셨던 말씀처럼 여호와의 날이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 최종적인 목표인 것을 기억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거룩함을 잃지 않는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부흥하고 성장하게 해주시고 약한 자, 부족한 자, 아버지 하나님 예배자 전도자분들 이전이 가득 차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예담 작은 도서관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빛을 밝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자녀들, 세원과 일도와 사업장과 윤수일 목사와 저의 자녀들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축복하여 주셔서 이 험한 세상 승리할 수 있도록 용기도 지식도 지혜도 능력도 피할 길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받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